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님사랑입니다. 어, 한 일 년 만에 또 이렇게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요즘에는 능이철이 시작됐다고 해서 오늘 처음으로 자, 이렇게 산행을 합니다. 어, 산에 습도도 많이 있고 또 바람도 선선하니 이제 능이철이 된 것 같습니다. 아직 이쪽 지역에는 능이가 아, 현재 보이진 않지만 며칠 내로 능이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또 이럴 때는 또 일반 또 잡버섯들은 많이 나기 때문에 능이가 없더라도 또 꽁 대신 닭이라고 또 이제 그런 네, 버섯들도 한번 채취해 보려고 탐방차 이렇게 왔습니다. 항상 우리 님사랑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한번 능이가 있는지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지역에 참 능이가 많이 난 지역인데 아직 능이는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이 쌀이버섯도 있고, 아, 저쪽에 또 쌀이가, 큰 쌀이가 또 보입니다. 아, 이거 쌀이가, 이야, 쌀이버섯, 쌀이버섯 아주 기가 막히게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이것들은 또 참쌀이 같아, 참쌀이. 아주 탱글탱글한 거 보니까 참쌀입니다. 아, 또 오늘 또 이 참쌀이를 처음 또 접해봅니다. 정말 이쁘네요. 자, 여기도 어, 부서지긴 한데 또 쌀이들. 올해 처음으로 만난 예, 버섯인데 쌀이버섯 좋네요. 아직 능이는 보이지 않는데 가끔씩 이제 쌀이버섯은 좀 보이네요. 저쪽에 보니까 쌀이버섯도 많네요. 자, 이런 쌀이들이 보인다는 것은 아, 며칠 내로 능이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후후, 좋네요. 이 쌀이버섯 아주 깨끗합니다. 비가 왔는데도 아주 깨끗한 쌀이버섯. 한 일 킬로그램 되겠네요, 무게가. 아, 또 여기는 아주 참쌀이, 참쌀이. 참쌀이 버섯. 왔다, 탱글탱글합니다. 아주. 참쌀이 버섯이요. 좋죠. 아주 깨끗합니다. 아직 능이는, 어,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데 쌀이는 거의 한 가방 채우고 있습니다. 어, 능이를 채취하러 한번 산행을 해봤는데 아직까지 능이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쌀이라든가 또 이런 버섯들은 지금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며칠 있으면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노각나무 엄청 좋네요. 노각나무 숲이가 아주 백일홍처럼 정말 멋집니다.
뭐 습도가 지금 능이 나기 정말 좋고 또 기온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, 며칠 내로 능이 소식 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님사랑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